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장코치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코인 바로 이 뻣찌펭귄인데요. 지금 이 뻣찌펭귄은 이 유월 말부터 시작한 상승 랠리로 약 육백 퍼센트라는 미친듯한 폭등 랠리와 함께 단기간 안에 육십육 원대까지 도달했었던 이 뻣찌펭귄입니다. 하지만 고점 달성 이후 계속해서 이 하락세와 함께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현재는 사십 원대에 위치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으로 물려 계신 분들 아니면 홀더분들 상당히 실망도 많이 하시고 많이 답답하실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, 제가 팔월 이십이일 오늘 급하게 방송을 킨 이유는 따로 있는데요. 자, 이 뻣찌펭귄 차트의 특정 구간에서 해외 세력들 진입 시점을 다시 한번 포착에 성공을 했습니다. 이 미친 듯한 폭등 랠리를 보여주는 이 해외 세력들은 항상 특정 패턴을 통해 한치 오차도 없이 정확히 들어갔다가 이 목표 가격에 도달하는 순간 바로 빠져버리게 됩니다. 여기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이 모든 세력들이 이 같은 패턴을 가지고 똑같은 시점에서 진입하는 건 절대 아니고, 이 세력들은 무조건 폭등 랠리를 위해서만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 폭락 패턴을 보여주기 위해서도 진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저는 직업이 트레이더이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앞에 앉아서 이 차트를 보면서 이 신규 상장 코인들을 포함한 거의 모든 코인들의 이상승 패턴과 이 세력들의 진입 시점을 연구하고 정리했는데요. 그리고 결국 오늘 이 뻣찌펭귄은 제가 정리해둔 이 해외 세력들의 진입 패턴이 등장했기 때문에 이번 주 일요일, 그러니까 팔월 이십사일까지 이 뻣찌펭귄 가격에 아주 큰 변화가 있을 것이다. 미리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까부터 뭐 자꾸 패턴이니 뭐 세력들이니 말로만 해가지고 못 믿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 방의 자동 매매 프로그램이 게시한 메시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장코치가 직접 개발한 이 코인아이 마스터라는 에이아이 자동 매매 프로그램입니다. 현재 참가자가 천사백팔십일 분이 계신 걸 확인하실 수 있네요. 뭐 현재 시간 알려주면서 세력들이 움직임이 포착될 때마다 그동안 프로그램이 딥러닝 에이아이로 수집했던 정보들을 통해 이 현재 가격 대비 분석 가격까지, 이 해당 가격까지 요구되는 기간, 그리고 퍼센테이지, 손절 가격까지 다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이후 해당 가격에 도달하는 즉시 이 에이아이가 이렇게 분석에 성공했습니다. 알림 메시지를 보내드리고요. 분석 가격 육십육 점 팔사 원인데 현재 가격이 육십칠 점 일팔 원이니까 마찬가지로 이 분석에 성공했습니다. 메시지를 확인하신 모든 구성원들은 이 즉시 매도 혹은 매수를 부탁드리고 있는데, 어, 지금 이 구성원분들 중에서 총 팔십칠 퍼센트 이상의 구성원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십삼 퍼센트 인원들도 사실 잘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는데, 뭐 일부 구독자분들이 이제 욕심에 따라서 아니면 뭐 손실을 복구하자 이런 욕심 때문에 이 코인아이 마스터의 알림대로 매도나 매수를 진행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대다수고요.
하지만 제가 개발한 이 코인아이 마스터의 여타 프로그램들과 확연하게 차이나는 이 장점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대폭락까지도 예측을 해준다는 겁니다. 바로 이 스트라이크가 지금 현재 가격이 이만 팔천십칠 원인데 분석 가격이 만 사천이백 원으로 더 낮은 가격을 안내하고 있습니다. 대략 삼 일 이내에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에 근접한 이 하락률을 보인다고 하는데 이 손절 가격까지도 마찬가지로 잡아드리고 있고요. 이처럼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포착해 이 폭등 랠리는 물론 바로 대폭락까지 잡아버리는 이 코인아이 마스터는 지금까지 정확도 구십육 퍼센트에 육박한 이 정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물론 제가 유튜브를 통해 뭐 해당 프로그램을 뭐 판매한다거나 뭐 수익을 본다던가 이런 목적은 절대 아니고요. 지금 현재 점점 늘어나고 있는 참가자 수 때문에 약 이천 명까지 현재 천칠백팔십일 분이 계시니까 약 이백이십 분가량이 전부 무료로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이후에 소개시켜드릴 안내 영상 보시고 이 잘 따라오셔서 히든이나 아니면 불장이라고 밑에 보이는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인원들까지 전부 무료로 해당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. 하지만 텔레그램 설치하고 이 단톡방 링크 받고 가입하고 이런 걸 되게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간단하게 이 문자로도 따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. 또한 모바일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이제 더보기 눌러주시면은 아래에 해당 링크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링크 클릭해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